할렐루야. <clears throat> 오전에 인사드렸는데, 그죠? 예, 사임 드립니다 하고 인사를 드렸는데 또 오후에 이렇게 또 고별 설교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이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주신 말씀인데, 비교를 해보니 제가 이 사도 바울보다는 훨씬 더 나은 그런 참 사역을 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특별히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세워진 교회입니다. 복음의 말씀이 뿌려지게 되었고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듣게 된 많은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면서 급격하게 성장을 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너무 빨리 교회가 성장하다 보니 너무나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보는 데에 이제 차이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믿음의 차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런 차이에 의해서 교회 안에 갈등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 갈등 때문에 그렇게 불타오르던 교회가 점점점 힘들고 어려워지는 상황 속에 있을 때에 이제 바울이 가지는 못하고 이렇게 편지를 써서 우리 고린도 교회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다시 회복되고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함께 나아갑시다 하는 그런 결단의 말씀을 요청드리기 위해서 기록된 서신이 어떤 서신일까요? 네? 네, 고린도 전후서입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 전후서는 어쨌든 믿음 안에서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시는 위로의 말씀입니다. 우리 부산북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다르잖아요, 그죠? 네, 다 다릅니다. 너무나도 다른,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우리 안에 분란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따라가야 혼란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참 바울보다 참 더 큰 은혜와 사랑을 받고 있구나 비교를 해보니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1년 6개월 사역했거든요. 저는 북교회에서 몇 년 있었을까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북교회에서 무려 횟수로 치니까 23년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 신흥교회하고 비교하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려 했는데 좀 꼬였습니다. 예. 북교회에서만 23년 동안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제가 계수를 해보니까 인사드리는 게 이게 두 번째 인사입니다.
예, 2010년도 1월 달에 인사를 드렸었어요. 그때 신학대학원에 입학하겠습니다. 말씀 사역자가 되겠습니다 하는 그런 의미로 인사를 드렸고, 지금 이제 시간이 좀 지났죠. 그러면서 이제 다시 한번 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지금 드리는 인사는 잘 다녀오겠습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잘 가서 또 힘들고 어려운 교회를 좀 더 말씀으로 섬기고, 때가 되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다시 돌아오면 환영에 야, 안 된다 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은데, 저는 오늘 성도님들과 함께 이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가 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가기 때문에 언제든지 다시 또 이곳에서 만나지 않을까. 왜냐하면 부산 북교회는 저에게 있어서 너무나 큰 사랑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결코 잊을 수가 없고, 이렇게 말씀 사역자가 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고, 또 평신도 간사로서 SFC 사역할 때에 무려 20년을 우리 북교회가 후원해 주셨습니다. 예, 어디 가도 이런 경우가 잘 없습니다. 평신도 간사로 시작해서 목회자가 될 때까지 기도와 물질로 후원해 주신 우리 부산북교회. 그러고 보니 사도 바울보다 훨씬 낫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늘 좋은 소식 듣게 됐고, 또 3년이라는 짧은 시간이지만 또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래서 그 감사한 마음을 제가 사람이면 잊어서 되겠습니까? 그죠? 예, 결코 잊을 수가 없고, 또 다시 섬김의 기회가 주어진다면 부르시는 그 부름에 따라서 다시 또 달려오겠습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예, 그런 아쉬움이 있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오늘 주신 말씀 때문입니다. 특별히 올해 우리 부산 북교회의 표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 시작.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누가 그 부르심을 거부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각자가 모두에게 주신 그 부름 따라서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 역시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잠깐 이 부르심은 장소가 달라졌다. 우리 성도님들은 부산 북교회에서 부르심을 따라 나아가지만, 저는 다음 주부터는 저기 하단이라는 곳에서, 상단으로 가면 더 좋겠는데 하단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 혹시 아이고 저 더 좋은 데 있다고 가는 거 아닌가? 예, 좋은 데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 외에는 좋은 데가 결코 없습니다. 다만 부르심 따라서 하단교회에서 청소년부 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얼마 전에 그 교회에 설교를 하러 가게 됐습니다. 설교를 하러 갔는데 설교하는 그곳에서 우리 아이들을 바라보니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는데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무려 1년 가까이 담임 담당 교역자가 세워지지 않아서 아이들끼리 모임을 하고 있는, 어렵게 어렵게 중고등부가 이어져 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왔습니다. 안 갔으면 됐는데 가서 보고 오니 마음에 큰 부담이 되는데 그 다음 날부터 그 교회 담임 목사님께서 하루에 3번씩 전화를 주시는 겁니다. 아이들이 생각이 안 나느냐, 말씀의 씨앗을 뿌렸는데 그렇게 외면할 수 있느냐. 목사님 저만 하고 갔습니까? 아니요, 다른 분들도 오고 갔습니다. 그런데 왜 저에게 주십니까? 지금 생각나는 사람이 목사님밖에 없네요. 예, 그래서 그 부르심 때문에 그러면 제가 섬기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우리 북교회에 말씀드린 게 고작 한 달 사이입니다. 한 달 사이. 이 한 달 사이에 너무나 빨리 이렇게 진행이 되어가지고 미처 말씀을 드리지 못해서 우리 유치부 선생님들은 마음에 지금 큰 상실감을 가지셨는데 또 우리 하나님께서 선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면 또 더 좋은 사람이 오더라고요. 예, 유치부. 예, 더 좋은 사람 옵니다. 그리고 제 마음에 주시는 거룩한 부담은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중고등부쯤 되면 그때 제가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사실 고별 설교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크고 또 한편으로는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우리 부산북교회 모든 성도님들께 한번 감사의 인사를 제대로 한번 드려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더 커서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부산북교회 성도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한편으로는 감사하지만 한편으로는 또 큰 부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역이라는 것이 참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라는 사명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렇게 살아가는 삶을 경주에 비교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달려가는 믿음의 삶입니다. 2026년 우리 부산 북교회의 표가 바로 달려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상을 바라보고 달려가는데 이 상이라는 것이 세상에서 말하는 열심히 했으니까 큰 상으로 성공한다, 큰 상으로 더 좋은 것을 누리게 될 것이다, 이런 의미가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인 우리가 받아서 누리게 될 상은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된 부활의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부활의 은혜를 누리는 것, 이것이 가장 큰 상입니다. 이 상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요즘 달리기가 유행이지 않습니까? 요즘 사람들 많이 달리지 않습니까? 또 너무나 열심히 달리니까 이 추운 날 열심히 달리는 사람들을 위해서 운동장에다가 비닐하우스까지, 안 달리셔서 잘 모르시나 본데, 요즘 이게 러너가 유행이고 너무나 열심히 달립니다. 진짜 사람들이 살기 위해서 달리려고 합니다. 한편으로 보면 야, 저렇게 열심히 달리면 참 건강에는 좋겠다. 근데 저렇게 너무 달리면 몸에는 안 좋겠다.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오래 달리는 사람들, 많이 달리는 사람들은 건강에는 좋은데 무릎, 허리 이게 안 좋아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세상의 경주와는 비교할 수 없는 믿음의 경주. 우리가 왜 이 믿음의 경주를 가야 합니까? 성공하기 위해서, 잘 되기 위해서 아닙니다. 부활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입니다. 그 부활의 은혜를 우리가 함께 누려야 됩니다 하는 것을 분란이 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외쳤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그러면 우리가 이 분란을 겪지 않고 하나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느냐? 바울의 경험이고 바울의 결단입니다. 오늘 그 말씀이 바로 고린도후서 5장 15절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우리가 부활의 영광을 누릴 수 있고, 어떻게 살아야 믿음 안에서 하나된 삶을 살 수 있느냐 하는 것이 바로 오늘 고린도후서 5장 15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믿음 안에서 달려가기 위해서는 분명한 삶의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그가 가진 삶의 목적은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신 살아있는 그분을 위해서 살아가야 한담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위해 살 거냐? 나를 위해서 살 거냐? 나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살 거냐 하는 겁니다. 분명하게 결승점이 다릅니다. 나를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의 삶과 그리스도 예수를 위해서 살아가는 삶의 결승선은 완전히 다릅니다. 방향도 다르고 목적도 다르고 결과도 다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결국은 자신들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내가 잘 되기 위해서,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내가 꿈꾸고 내가 추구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힘을 다해서 살아가는 시대입니다. 우리 주위를 돌아봐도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지 않습니까? 자기를 위해서 좋은 것을 먹고, 자기를 위해서 좋은 것을 가지고, 자기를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시대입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2000년 전에도 그랬습니다. 사람은 살아가는 이유가 자기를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깨달았습니다. 누구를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자기를 위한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 사도 바울이 자기를 위한 삶을 살아갈 때에는 복음을 핍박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지만 그리스도 예수는 인정하지 못했고 복음을 핍박하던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자기를 위해서, 자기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그러나 그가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고 난 이후에는 예수를 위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 이유가 뭐냐? 나를 위해서 그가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이라는 믿음의 확신 때문입니다. 내가 나를 위해서 살지 않는 이유는 나를 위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대신하여 죽으시고 다시 사셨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것을 경험하고 난 이후에 그의 삶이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이 지난주까지 수련회로 은혜를 받은 줄 확신합니다. 인생을 살면서 믿음의 경주를 하기 위해서는 분명한 눈에 보이는 목표가 있어야 되는데요. 그게 뭐냐? 말씀입니다. 말씀. 말씀을 붙들고 말씀으로 살아간다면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다음 세대였던 어린 시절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서 인생의 목적을 발견했습니다. 저에게 주신 그 말씀이 바로 오늘 함께 읽었던 고린도후서 5장 15절 말씀입니다. 저도 이 말씀을 통해서 아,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 하는 질문에 답을 찾았습니다. 아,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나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그분을 위한 삶이 되어야 되겠구나. 그분을 위한 삶이 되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어야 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지금까지 달려오고 있습니다. 제 이름이 신종식 아닙니까? 예, 저도 들어도 깜짝 놀라는 이 이름인데, 이 이름에 참 나름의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영어의 원죄라는 뜻 단어가 이제 발음이 신입니다. 신. SIN, 원죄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 그런데 제 이름이 신종식 아닙니까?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 아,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셨구나. 신종식. 아, 놀랍지 않습니까? 제 이름이 사실은 철학관에서 지은 이름입니다. 저희 믿음의 집안이 아니잖아요. 저희 뭐 대대로 주를 따르는 집안이었습니다. 항상 주와 함께 날마다 주님과 주를 따르던 집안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한 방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가지고 믿음을 가지게 하고 그 믿음대로 사람 살 수 있는 은혜를 주셨는데 사람이 이름대로 산다고 또 그렇게 죄를 용서해 주시고 또 신이라는 것이 또 하나님이라는 뜻도 있지 않습니까? 갓. 또 종식이라는 말이 한자어로는 씨를 뿌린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아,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의 씨를 뿌릴 수 있는 또 그런 사역자로 세워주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이름대로 산다. 저의 이름을 보니 이렇게 적용할 수가 있고 그 이름대로 살 수 있도록 누구를 통해서, 저는 우리 부산 북교회를 통해서 지금까지 그렇게 은혜 내려주시지 않는가 묵상해 봅니다. 그러니 제가 우리 부산 북교회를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사실은 교역자가 다른 데 갔다가 다시 왔다가 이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잘 안 됩니다. 예. 그런데 저는 뭐 부산 북교회는 저는 오늘 갔다가 내일 다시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또 오면 또 환영해 주시고 또 왜 왔노 이렇게 하지 마시고 <laughs> 쫓겨났나 이런 게 아니고 부산 북교회는 언제든지 제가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어머니와 같은 교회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느끼고 또 우리 부산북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부르심의 사명을 따라서 믿음 안에서 함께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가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십시오. 많이 부족하고 여전히 많이 도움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와 또 격려로 계속해서 이 말씀 사역들을 이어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잊지 말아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그들에게 강력히 요청했습니다. 더 이상 분란 안에 우리가 있지 말자. 신학적인 견해, 부활에 대해서, 우상숭배에 대해서 더 이상 싸우지 말고 그렇게 하나하나 물어뜯고 싸우는 시간에 오히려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보자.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보고 그리스도 예수를 향해서 우리가 나아간다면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될 것이고, 또 복음을 필요로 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우리를 통해서 전해지게 되고 우리를 통해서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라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부산북교회가 은혜 가운데 지금까지 지내온 줄 믿습니다. 많이 힘들고 어려운 시절이 있었죠. 그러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우리 남은 성도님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여전히 이 역사를 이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이 역사는 앞으로 계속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다음 세대들의 모습을 바라보니 우리 부산북교회는 더 좋은 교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더 좋은 교회가 되어서 이 지역 사회를 복음으로 섬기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이 이어갈 줄 믿습니다. 그 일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잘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늘 말씀을 전하고 난 다음 찬송가를 뭘로 했을까요? 혹시 아십니까? 네, 예수 따라가며. 저는 거의 바꾸지 않았습니다. 거의 바꾸지 않고 찬송가 449장이죠. 네, 449장만 했습니다. 왜일까요? 네, 말씀의 결론입니다. 예수 따라가는 것이 진짜 어렵습니다. 진짜. 주일날 교회 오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냥 오면 되잖아요. 그러나 우리 하루하루의 삶을 예수 따라 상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이 정말로 힘들고 어렵습니다. 저는 그래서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반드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성도님들이 되면 좋겠고, 다른 거 보고 따라가지 말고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을 따라가, 그분이 달려가면 어떻게 해요? 달려가고, 그분이 잠깐 시작하면 쉬고, 그분이 전진하면 전진하고, 뒤로 돌아 하면 뒤로 돌고, 오직 말씀 따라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부산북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